이번에 덕진공원 팸투어와 함께 전라북도 대표 관광지 전주를 다녀왔는데요. 가는 곳곳이 다 예뻐서 반해버린 전주. 그 중에서도 가볼 만한 곳 열다섯 곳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전주 한옥마을입니다. 전주 갔는데 한옥마을 안 가는 건 어떻게 하는 거죠? 사실 전주는 첫 방문입니다만 이렇게 예쁜 곳인 줄 몰랐습니다. 높고 낮은 담장 사이로 보이는 한옥의 모습들이 기품 있고 아름다워서 애국심이 절로 생기더라고요. 한옥마을을 더 재미있게 즐기는 팁 세 가지 알려드리면, 하나는 전동 카트를 빌려서 골목골목 돌아다녀보고 이쁜 곳은 다시 걸어가서 구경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한옥마을이 커서 구석구석 걸어다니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는 점. 돌아다니다 보면 전통놀이 체험하는 곳들도 있고 예쁜 곳 발견하는 재미도 꽤 큽니다. 두 번째 팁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한복이나 개화기 의복을 입고 돌아다녀 보는 것입니다. 조금 과장해서 관광객 중에 반은 입고 계시니까 전혀 부끄러워 하실 필요는 없다는 점. 마지막 팁 하나는 각종 행사나 체험 컨텐츠를 경험해보는 건데요. 전주 한옥마을 홈페이지에 보시면 다양한 행사, 체험 클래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제가 방문한 시기에는 시월 한 달간 매주 주말마다 진행되는 이천이십일 전주 비빔밥 축제인 월드 비빔위크가 한창이었는데요. 여러 가지 문화체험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저도 맛콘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한옥에서 하프 공연을 볼 수 있었는데, 파란 하늘 아래 고풍스러운 한옥에서 하프의 맑은 선율을 들으니 무슨 설명이 필요한가요? 언제 또 이런 경험을 할 수 있겠어라는 생각에 그 시간이 흘러가는 게 아쉬울 따름이었습니다. 월드 비빔 위크는 시월 삼십일까지 매주 주말 각각 다른 컨셉으로 진행이 되고 홈페이지에서 프로그램 참여 예약도 가능하니 시월에 가실 분들은 꼭 체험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장소, 전주 시민들의 쉼터 덕진공원입니다. 이렇게나 많은 연잎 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처음입니다만 호수도 정말 넓은데 그 위로 연잎이 빼곡하게 가득 차 있더라고요. 한 화면에 담기지 않을 정도로 호수가 커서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그런데 연잎 보면 개구리 왕눈이 생각나는 거 저만 그런가요? 공원 한편에는 옛날 영화에서 보던 큰 전통 그네가 있는데 앞에 타시는 분이 넘어지는 걸 봐서 그런지 과감하게 타지는 못했습니다. 이게 서서 타는 게 생각보다 아찔합니다. 공원 사이에는 취향정이라는 정자가 있는데 이곳에서 십오 분 정도 선선한 바람 맞으며 앉아있으니 신선놀음 따로 없고요. 놀이터도 있었는데 제가 초딩이었으면 당장 달려가서 놀았을 정도로 동화같이 예쁜 놀이터였습니다. 덕진공원은 둘러보면 전주 시민분들이 산책 삼아 쓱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저도 로컬 분위기에 스며들어 관광이 아닌 편안한 마음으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전주 오면 한옥마을과 같은 관광지도 좋지만 덕진공원 방문해보시면 전주의 또 다른 얼굴, 로컬 분위기를 느껴볼 수 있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전주의 포토존 한국도로공사 수목원입니다. 저 올해 인생샷은 여기서 다 찍고 왔습니다. 그만큼 공간 곳곳이 각각 특색이 있고 예뻤습니다. 낮은 담장과 기와 사이로 핀 장미가 인상적인 장미원, 유럽의 정원을 떠올리게 하는 예쁜 연못이 있던 광장까지 어딜 가든 포토존이었습니다. 가을 정취도 물씬 느낄 수 있었는데 핑크뮬리가 마치 분홍빛 안개처럼 수목원 곳곳에 있었는데 하, 너무 예쁘죠. 은빛 억새들도 가득해서 어디서 사진 찍어도 인생샷이었습니다. 수목원에서 가장 핫한 포토존은 바로 이곳인데요. 우거진 나무와 연못이 애니메이션에서 본 듯한 느낌이라 서정적인 사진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입장료가 무료인데요. 정말 무료여도 되나 싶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전주 가시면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 우리나라 삼 대 성당 중 하나인 전동성당 드디어 와봤습니다. 안타깝게도 외관은 공사 중이지만 내부 구경은 가능한데요. 유럽 여행에서 본 여느 성당들만큼이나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혼배성사 장소로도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정말 경건하고 아름다운 결혼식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다섯 번째, 경기전입니다. 경기전은 태조 이성계의 어진이 모셔진 곳인데요. 국사책에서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 옛날처럼 임금의 눈도 쳐다보면 안 될 것 같은 경건함이 느껴졌습니다. 세월이 지났음에도 어진 속 용포는 여전히 압도적이더라고요. 경기전은 이렇게 역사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오랜 시간 자라온 큰 나무들이 있어 산책하며 쉬기에도 또 한옥이 있어 구경하고 사진 찍기에도 좋습니다. 여기서도 카메라는 열일합니다. 마지막 장소 카카오 프렌즈샵입니다. 아니 뜬금없이 카카오 프렌즈샵이냐 싶으실 텐데 전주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레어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라이언 얼굴이 그려진 풍년제과 초코파이부터 선비 라이언이 담긴 아이템들을 구경할 수 있으니 재미삼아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전주 view spot 세 곳입니다. 첫 번째, 높은 곳에서 전주를 내려다볼 수 있는 치명자산 성지입니다. 일몰보다 조금 늦은 시간에 올라갔는데 붉은 하늘 말해 뭐해 감동이고요. 어두워지면서 전주 시내와 한옥마을이 불빛으로 반짝반짝거리는데 온종일 돌아다닌 곳들을 내려다보는 느낌이 뭐랄까 하루를 의미 있게 마무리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높은 곳에서 전주 야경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차로 가신다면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동고사로 입력하시고 대나무 숲이 보이는 곳 앞에 주차하고 약 오 분에서 십 분 걸어 올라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한옥마을을 가까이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view spot 한옥마을 둘레길입니다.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한옥을 내려다보니 귀엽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항상 네모난 건물, 아파트만 보다가 곡선이 살아있는 한옥들을 보니 한옥의 미에 흠뻑 빠져버렸지 뭐예요. 다 똑같아 보이면서도 자세히 보면 담장의 높이도 기와의 모양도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찐 한옥의 매력을 제대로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한옥마을 옆으로 흐르는 전주천을 즐길 수 있는 청연루입니다. 전주천은 흐르는 물과 나무가 잘 어우러져서 평화로운 풍경을 만들어내는데요. 정자에 앉아서 쉬며 이 풍경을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야경이 유명하다고는 하지만 밤에 불 켜진 청연루가 예쁘지 뭐 청연루에서 내려다보는 야경을 즐기기에는 캄캄해서 역부족인 점 참고해주세요. 먹거리도 빼놓을 수가 없죠. 맛집 카페 다섯 곳입니다. 첫 번째, 줄 서는 콩나물국밥 맛집 현대옥입니다. 전주 남부시장식과 일반 끓이는 식이 있는데 전주 왔으면 전주식 먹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만 국물부터 한 숟갈 떠먹어보니 국물이 진짜 끝내줍니다. 설명 그대로 맑고 개운한 맛, 딱 이겁니다. 너무 뜨겁지도 않고 맛있어서 오래 걸릴 것도 없이 순삭했습니다. 두 번째, 숨겨진 로컬 맛집 이대감집입니다. 전주 왔다고 꼭 비빔밥 한정식만 먹으라는 법은 없죠. 이대감집은 로컬 분들에게 조용히 입소문난 코다리 조림 오리주물럭 맛집입니다. 오리주물럭 먹었는데 자극적이지 않고 매콤하게 맛있더라고요. 직접 기르신 싱싱한 야채와 싸먹으면 말할 것도 없고요. 멋진 서까래 아래 로컬 분위기 맛집 찾으신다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노마딕 브루잉입니다. 한옥과 수제 맥주의 조합 말 다 했죠. 오리주물럭 배부르게 먹었는데 밖에서 구경만 하는 건 큰 죄인 듯하여 가볍게 맥주 두 잔만 시켜서 한옥낭만 즐겼습니다. 브루잉집답게 종류도 다양하고 맛도 상당히 훌륭했습니다. 사실 이 분위기라면 물도 맛있긴 합니다만 여행의 마무리는 역시 맥주죠. 전주 로컬 수제 맥주를 맛보는 경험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 전북대 앞 맛집 돈가스집입니다. 대학가에는 가성비 맛집이 많은 거 진리이죠. 리뷰가 좋길래 방문했는데 가격 대비 돈가스 퀄리티가 훌륭합니다. 안심 등심 하나씩 시켜보았는데 고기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입안에 고기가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덕진공원과 멀지 않으니 공원 가시면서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재해석된 한국식 디저트집 소복입니다. 곡물 맛이 나는 고소하고 담백한 아이스크림이 개인적으로 너무 맛있었습니다. 또 떡을 아이스크림과 인절미 가루로 감싼 인절미 아이스볼이라는 것도 있는데 크기도 앙증맞아서 하나씩 먹다 보니 이것도 순삭이더라고요. 소복은 부산 아난티, 인천공항, 전주 한옥마을 이렇게 세 곳에만 위치해 있으니 눈에 보시면 가셔야 한다는 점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숙소인데요. 다리 하나만 건너면 한옥마을인 위치 최고의 호텔 엔브릿지입니다. 호캉스를 위한 호텔은 아니지만 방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여행으로 피곤한 몸을 녹일 수 있는 욕조까지 갖추고 있어서 관광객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러운 곳이었습니다. 전주여행 고민하신다면 숙박은 이곳도 후보지로 고려하셔도 좋겠습니다. 옛 모습이 고스란히 간직된 아름다운 전주. 아직 안 가보셨다면 핸드폰 카메라 용량 넉넉히 준비하셔서 사진 백 장, 아니 천 장 찍을 각오로 다녀와 보세요. 이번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t might have made it worse. We're here again at the same spot where we kissed the first time. I swear my pain's far away long.